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가?
어.
안녕하십니까. 이거 누르면 돼?
뭐 하는데? 뭐야 그 카메라 뭐야?
아니, 저희 이번에 장비 하나 구입했습니다. 채널 새로 좀 시작해 보려고.
네.
너네 하고 있잖아.
장르를 좀 바꿔가지고 스케치코미디 그런 장르로 좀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케치코미디? 그림으로 웃기는 거야? 뭐야? 뭐 그림 일기야 뭐야? 뭐 스케치북에다 뭐 써서 하는 거야?
드라마나 영화 같이 좀 고퀄리티로 해가지고 저희가 짧은 영상으로 이제 공감대 같은 거 좀 풀어서 좀 만들려고.
근데 공감대는 사실 개콘에서 너무 많이 했었잖아. 이미 진짜 다 해가지고 이제 더 이상 대한민국에서 공감대로 웃길 수 있는 건 없는데 지구상에 없을걸?
그래가지고 저희가 뭐 뻔한 건 아니고 예를 들어서 커플들인데 오래 만난 커플들 막 장기연애,
응. 아니면 뭐 이렇게 남매들 친숙하게 막 싸우고 막 그런 느낌.
찐남매 이런 거 별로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공감대를 하더라도 조금 더 신선하게 장기 연애다. 그러면 장기를 두면서 연애를 한다든가. 어? 예를 들어 이런 좀 신선하게 좀 이렇게 해야지. 뭐 오래된 연애 이거는 너무 좀 식상할 것 같은데.
근데 저희가 지금 유튜브 채널이
조회수가 안 나와요.
웃김표? 너 지금 몇 만이지?
15만.
야, 15만이면은 무시할 수가 없어. 우리나라 그 해군이랑 공군 병력 다 합친 거보다도 많고 포천시 인구만큼 돼. 15만이면은 뭔가 나눠서 에너지를 소비할 바에는 그냥 웃김표에 조금 더 집중해가지고 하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그냥 내 생각은.
알고리즘이 약간 좀 무너졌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채널을 새로 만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구글 직원이야 네가? 정직원이야? 구글 회장도 영상 올리면 막 조회수 200밖에 안 나오고 그래. 그러니까 알고리즘 아무도 모르는 거야. 그냥 열심히 하면 되는 거야.
승환아 왔어?
어.
뭐야? 웬일이야?
진생이 뭐 잠깐 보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채널 같이 선배랑 다시 새로 팔려고 하는데 그거 너도 좀 같이 하는 거 어떤가 해가지고.
왠지 너가 이미지가 딱 좋은 것 같아.
좀
나랑 뭐 셋이서? 뭐 뭔데 뭐 얘기라도 해줘야지.
스케치 코미디라고 해서.
뭐 그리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뭐 스케치 코미디라고 공감대 같은 약간 그런 거를.
뭐 공감대면 뭐 어떤 공감대?
장기 연애 같은 거 있잖아.
어
이게 연인들이 오래 만난 사람들이 있으면 근데 막 그 우리가 뻔하게 하는 게 아니고 뭐 되게 많아.
맞아 맞아.
남매들끼리 일어나는.
진짜 남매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막 그런 되게 디테일하게 하면 재밌.
아 근데 승환
<laughs> 아니 장난이야. 뭔데? 얘기해봐.
꽁트 같은 게 아니고 약간 생활 연기? 약간 그런 느낌으로.
드라마나 영화 타이즈로 해서 이렇게 연기하는 거야?
맞아. 그런 거야.
약간 그런 느낌.
그거면은 나쁘지 않은데? 나는 메리트 있다고 봐.
아 그래?
야, 그럼 너 내일 뭐 하냐?
내일 내가 술 약속 있어.
아,
목요일인.
해장 약속.
금요일도 괜찮지? 금요일은 괜찮아.
금요일.
그때 또 술 약속 있다.
주말에는
그땐 해장 또 해야 되니까.
나중에 껴달라고 해도 그때는 안 되나?
아우, 제가 양아치도 아니고 안 그래요.
그리고 영상에 한번 뭐 나와달라 뭐 그런 것도 절대 하면 안 돼?
아우, 자존심이 있지. 됐어.
그럼 선배님은 어때?
그럼 선배님은 내일 시간 괜찮으세요?
내일? 발톱 깎아.
내일 모레.
네.
손톱 깎는.
주말에도 안 돼요.
그 손톱이랑 발톱 깎은 거 그거 치워.
그날 안 치우시는 거.
솔직히 말하면 나는 이제 조금 안 끌리는 것 같아. 이 공감대란.
후회 안 하시죠?
진짜 영상 나와달라고 진짜 하지 마세요.
안 할게.
우리 둘이 하자.
그래? 아, 근데 그래도 여자 멤버 한 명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지훈이 어때? 지훈이 잘하더라고.
지윤이 잘해.
지훈이 어때요? 지훈이 어때?
지윤이 어떤데?
아, 나는 개인적으로는 비추.
감도 좋고 애가 잘 짜요.
응.
되게 잘하더라고요.
응.
아 그래? 난 잘 모르겠네.
나는 엄지윤 살 빼고 나서부터는 걔 안 웃겨.
차라리 지훈이한테 살을 엄청 찌우게 한 다음에 그때 같이 하면 좀 캐릭터 있고 괜찮겠다.
이게 메리트 있지 차라리.
그래도 지훈이랑 한번 연락 혹시 알아요?
그지 않을 것 같은데.
저희 막 나중에 잘 돼가지고 지훈이 저희 막 라스 나가고 놀면 뭐하니 나가고 막 그럴 수도 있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나도 처음에 개그맨 될 때 유재석 선배처럼 될 줄 알았어.
아,
아니 근데 너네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이제 마인드 뭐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 나쁘지 않아. 좋아. 파이팅 있게.
아니 저희 잘하면 100만 구독자도 되고 골드 버튼도 받고 그러면
그니까. 받으면 좋겠다.
채널명 혹시 한번 추천?
아, 채널명? 뭐 지금까지 뭐 나온 거 뭐 있어?
개봉박두 뭐 180초 뭐 이런 거 지금 생각하고 있긴
뭐, 예.
80초?
하거든요.
180초도 조금 별론데. 영상들을 파일에 넣는다. 파일 폴더, 상자, 상자, 박스, 박스. 영상들을 박스에 넣는다. 영상들을 박스에 넣는다. 짧게 해서 숏박스, 숏박스, 숏박스 어때?
숏박스 좋은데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의미도 약간 짧은 영상들을 상자에 담는다 해서 숏박스.
좋다. 진짜 좋다.
좋은데? 좋은데요?
숏박스 좋다.
이건 적자. 이것만 딱 적자.
선생님 저희 이거 진짜 채널 잘 되면 나중에 저희가 <laughs> 크게 한번 신라호텔 같은 데서 밥 한번 살게요.
그냥 광도포차 가서 소주나 사.
야, 우리 그럼 시간 없으니까 이거 빨리 찍으러 갈까?
어. 아, 지금 오늘 바로 갈까 그러면? 일단 둘이 할 수 있는 거를 먼저 시작을 하자. 그러면.
그래, 좋아.
가자. 그럼 저희 가볼게요.
가, 가.
에?
선생님 먼저 가보겠습니다.
가볼게. 갈게, 승환아.
들어가.
나중에 저희 채널 한번 도와주세요.
열심히 해. 화이팅! 숏박스 화이팅! 야, 아니 너는 뭐 요즘에 하는 것도 없는데 같이 하지.
아니, 저도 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채널 이름도 어떻게 보면 살짝 대충 던져준 거잖아.
<laughs>
숏박스가 뭐냐, 숏박스.
될 것도 안 될 이름이.
숏박스. 잘 안 될 것 같아.
실패해라.